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죠 welcome to my channel <laughs> 자 오늘 대구에 폭염 문자가 왔어요 폭염주의보 엄청 더운가 봐요 이제 그래서 이제 옷도 조금 시원하게 입어야 되고 어 그런 계절이 온것 같은데 자 오늘도 우리 같이 앨리스 영어 공부 같이 해볼 거고요 음. 오늘은 이제 그 저번에 했던 그 다음 내용이죠 7 페이지 72쪽이고요 어, 트위들 덤과 트위들 디라는 내용이에요 요런, 요런 페이지의 내용인데요 우리 같이 영상 보시면서 어, 이거 앨리스 영상을 저랑 같이 보는 게 음, 생각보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컨텐츠 자체도 제가 이거를 책을 보면서 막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그 영화 장면을 같이 보면서 설명을 드리는 게더 많이 재미도 있고 더 많이 와 닿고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오늘도 이번 주도 우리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일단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보시구요 자 오늘 내용은 뭐냐면 앨리스가 또 와이프 레베이스 쫓아가다가 트위들덤과 트위들디라는 쌍둥이 형제를 만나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영상 끝까지 한번 보시고요. 제가 다시 설명드릴게요. 아, 잘 보셨죠? 전체적인 내용은 이제 쌍둥이 형제를 만났는데 걔네들은 앨리스랑 이제 놀고 싶은가 봐요. 못 가게 하려고 하고 앨리스는 자꾸 토끼를 쫓아가려고 하고 그런 장면이에요. Mr. Rabbit! Oh, Mr. Rabbit. Mr. Rabbit. Oh, Mr. Rabbit! 하고 이제 토끼 아저씨를 또 계속 부르는 거죠. Oh dear, oh dear 하면 이런, 이런 말이에요. I'm sure he came this way. I'm sure. 확실한데. 이 말이에요. I'm sure. I'm sure. 근데 여기서 영, 그러니까 미국식으로 발음한다면 sure 하고 이렇게 R 소리를 깊게 내는데 여기는 그냥 영국식 발음으로 하면 sure 이 정도 소리가 나요. I'm sure he came this way. 그가 그 라는 거 여기서 h 는 토끼를 가리키는 거죠 그 토끼 아저씨가 came this way this way 하면 이 길이거든요 이 길로 온게 I'm sure 확실한데 이 말이에요 Do you suppose he could be hiding? Do you suppose 생각하니? 이 말이에요 이때 suppose 라는 단어는 생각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He could be hiding 그가 숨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 하고 혼자서 막혼잣 혼자 말을 중얼중얼 하는 거죠. 그때 여기 나무 그늘 뒤에 얘네들이 트위들덤이랑 트위들디에요. 쌍둥이 형제거든요. 얘네들도 약간 좀 바보 같아요. 그죠? 애들이. 어, 제가 트위들리 트위들덤을 검색을 해봤더니 트위들 뒤에도 얘기를 할 거지만 트위들이라는 단어 자체가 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때문에 조금 지능이 낮은 사람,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더라고요. 그, 렇게 해석되기 시작한 어원 자체가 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였어요. 그니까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트위들디랑 트위들덤이 나왔기 때문에 그걸 어원으로 트위들이라는 단어가 약간 지능이 낮은 사람 여러 명을 지칭하는 뜻으로 쓰이고 있더라고요. 자, 여기서 suppose는 생각하다는 뜻이고 hide. hide는 숨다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hm 하고 not here, not here. 자, 여기서도 영국식 발음이니까 R 소리를 깊게 내지 않는 거죠. not here, here. 이렇게 이 정도로만 R 소리를 내는 거예요. here, here는 여기에는 not 없고, I wonder. Wonder는 궁금한 이런 뜻이죠. No. no, 아니야. I suppose he must have 하고 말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얘네들을 보고 깜짝 놀래는 거예요. I suppose 내 생각에 he must have 아마 하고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must have, must have, must have, must have인데 이게 연음 처리, 그러니까 한꺼번에 발음이 되면서 must have, must have, must have, must have, must have 같은 소리가 나는 거예요. Must have. 자, why? 어머야, 엄마야 엄마야 이말이에요 what 이때 what peculiar little figure 하면은 이때 what은 감탄사구요 이 작은 이상하게 생긴 이거 뭐야 이 장난감 뭐지 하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때 peculiar 라고 발음을 하고요 영국식 영국식 발음으로 peculiar peculiar 신기한, 특이한, little, 작은, 어, figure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이게 미국식으로 발음을 하면 약간 figure 우리가 늘 발음하는 그 소리가 나는데 제가 이거 영국식 발음으로 들어봤더니 사전에서 figure 라고 소리를 나더라고요. figure. 소리가 달라요. 그래서 what peculiar little figures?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들었을 때잘안 들리는 거죠. Twiddle D. t and twiddle d w 이라고 적혀 있었죠. 자, 여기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twiddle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면은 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라는 책 때문에 이걸 어원으로 해서 twiddle이라는 단어 듯이 약간 지능이 낮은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만, 그런 단어가 만들어진 이유 자체가 이 이상한 나라 엘리스 때문이래요. Uh, if 자, if you think we're waxwork, waxwork 하면은 그 밀랍 인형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waxwork, if if니까 만약 에 if you think 네가 생각하기에 we are We are는, we are의 줄임말이죠. We apostrophe r e We are maxworks. 우리가 밀랍 인형이라고 생각한다면, hey, you, know. you ought to pay, you know. 자, ought to to는 뭐뭐 해야만 해. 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돼요. pay. 돈을 지불해야만 해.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장난감 인형이라면, 우리를 만졌으니까, pay. 돈 내. 자, if you think we're alive, you ought to speak to us. 근데, if you think 만약에 you think 네가 생각하기에 we are alive, alive 하면 살아있는 이런 뜻이죠. 우리가 만약에 살아있다고 생각한다면, you ought to speak to us. speak to us 우리에게 speak 말을 걸어야만 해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랑 놀자 이 말이에요. 네가 생각했을 때 우리가 장난감 같다면 넌 우리한테 돈을 내야 하지. 그런데 네가 생각했을 때 우리가 살아 있다고 생각한다면 넌 우리한테 말을 걸어야 해이 말은 말 걸면서 우리랑 놀아야 해이 말이에요. That's lo logic. 자, that's logic. The logic은 논리적인, 타당성 있는 이런 뜻이에요. 그게 논리적이야. 타당성 있어. 하고 얘기를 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막 하고 있어요. 그죠? 자기들은 무조건 맞다고. 정말 이상하게 생겼어요. 그죠? It's b e n nice meeting you. Goodbye. 자, 그러니까 앨리스가 그냥 뭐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그래, 해줄게. 라고 얘기하고 It's been nice meeting you. 어, 만나서 반가웠어. Goodbye. 하고 가버리는 거예요. It's been nice meeting you. Goodbye. 그러니까, You're beginning, You're beginning backwards. 자, 우리 backwards 저번 시간에 배웠죠. 그건 마지막을 시작하는 거야. 이 말은 뭐야? 넌 마지막을 시작하고 있어. 넌 backwards가 저번 시간에 배웠을 때 뒤란 뜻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넌 뒤부터 지금 시작하고 있는 중이잖아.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보통 사람이 만나면 인사를 하고 대화를 나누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앨리스는 굿바이 하고 지금 인사를 하고 가버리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굿바이 하는 인사를 하는 건 뒤에 하는 일이니까, 너는 지금 뒤부터 시작하고 있는 중이잖아. begin 이라는 단어가 시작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begin은 뒤에 ing 붙일 때 여기 n을 하나 더 붙이고 ing를 붙여요 그래서 beginnig -I n, -N, -I -N 거든요 요걸 조금 조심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자 the first thing 지나가버렸는데 the first thing in a visit i s t o s a y 자이 문장에서 first thing, 하고 i n o f i s i s h i i s t 는 h i n g first thing, first, thing이 그러니까 first, thing이 is가 first thing, first thing, first thing, first thing, first t h i 요 g first thing, 요 s i first thing, 이 주어고 i f i s t thing, first thing, 없 i s t first thing, i s t o s a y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것은 입니다 뭐입니다 to say 하는 겁니다 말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 in a visit, 만났을 때이 말이죠 뭐 하는 거래요? 자 to say 이렇게 말을 하는 거래요 하고 노래가 나와요 그죠 자, 이 노래 좀 웃긴데 하 하드 허드 드앤 hands. 이 노래 잘못 부르겠어요 리듬감이 저랑, 저랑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하여튼 How do you do 하고 and shake hands shake hands 하래요 How do you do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고 and shake 잘 지내셨나요 shake hands shake hands 하는게 뭐예요 shake 흔드는 거죠 뭐를 손들을 만나면 이렇게 손을 손두 개가 마주쳐서 손을 흔들잖아요. 그래서 shake hands하면 악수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그래서 손 뒤에 반드시 s를 붙이셔야 돼요. 손이 두 개거든요. 여기 봐봐요. 이 쌍둥이 난장이들도 손을 잡고 있는데 얘네들이 손을 두 개를 잡고 있잖아요. 그래서 악수를 하다라는 뜻은 shake 반드시 shake hands라고 사용을 하셔야 되지 뒤에 s를 빼고 hand 이렇게 손 하나만 나타내시면 틀린 문장이에요. How do you do? And shake hands. State your name and business. State. 진술해라 이 말이야. 말을 해라. Your name. 네 이름이랑 네 일. Business는 일이죠. That's manners. 그게 매너야. That's manners. 그게 예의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really 하고 앨리스가 화가 좀 났어요. 표정이 살짝 화난 표정이죠. Well, my name is Alice. 내 이름은 앨리스고 그냥 빨리 얘기를 해주고 가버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And I'm following white rabbit. 나는 지금 흰 토끼를 I'm following 따라가고 있는 중이고 so 그래서 하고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You can't go yet. No, go yet. y e s 은 아직이죠. 아직 go 갈수 없어. 자영 미국식 영어로 발음하면 can't예요. 근데 영국식으로 발음을 하니까 can't라고 얘기를 하죠. You can't go yet. 너갈수 no, 없어. 아직. No, the visit has just started. 그래. 지금 이 만남은 이제 시작이야. 너갈수 없어. 더 놀아달란 얘기예요. I'm very sorry. 나 미안한데, 나 정말 미안한데. 자, Would you like to play hide and seek? Would you like to 하면 뭐뭐 하는 게 어때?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Would you like to, Would you like to, Would you like to. You like to. 통째로 외워두시면 자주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이거든요. 상대방 할때뭐뭐 하실래요 하고 공손하고 물어볼 때, Would you like to 이 문장을 쓰시면 돼요. Would you like to play, 노는 게 어때? 뭐하고? hide and seek. hide, 숨고 and seek. 찾는 놀이. 숨바꼭질 놀이 하는 게 어때? 아니면, or, or 하면, 아니면 또는, button, button 놀이 하는 게 어때? 지금, button, button, 이러죠. Who's got the button? 누가 got it? t 은 t 세 과거형이에요. 그래서 가지고 있다는 뜻이고요. 이때 who apostrophe s 는 who is 가 아니라 who has 에요. 요걸좀 조심하셔야 돼요. who has 를 줄여도 who apostrophe s 고 who is 를 줄여도 who s 이렇게 apostrophe s 에요. 근데 뜻을 봤을 때 유추를 하셔야 돼요. 누가 뻗은 단추를 가지고 있을까잖아요. 그러니까 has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is가 들어가면 해석이 달라지거든요. Who has got the button? 누가 이 버튼을 가지고 있을까? 그러니까 No, thank you. 됐어. If you stay long enough, long enough, 길게 충분히 stay. 네가 여기서 머문다면 We might have a battle. 우리가 싸울 수도 있어. 우리 싸우는 거 보여줄게, 봐봐. 이 말이에요. 너 조금만 더 있다가면 우리 싸우는 거 보여줄게. That's a very kind of you, but I must be going. 자, so, that's a very kind of you. 친절하지만, kind가 친절한 뜻이 있죠. 친절하지만. Why must be going? Must. 뭐뭐 해야만 해? be going. 가야만 해. But I must be going. Why 하고 물어보니까 Because I'm, following white rabbit. Because I'm following Because I'm following a white rabbit. 왜냐하면 내가 white rabbit이죠. 흰색 토끼를 따라가고 있는 중이니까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또왜 하고 물어봐요. why 하고 물어보니까 i'm curious. curious 하면 궁금하다는 말이죠. i'm curious to know where he's going. 그가 where 어디로 가는지 아는 게 궁금해. 나는 그가 어디로 가는지 알고 싶어 이 말이에요. oh she's curious. 그가 그녀가 혹 궁금하대 라고 자기들끼리 속닥속닥 거리죠 자 갑자기 자기들끼리 뭐라고 기속말해요 the oyster oyster 하면은 굴이야 굴 먹는 굴 아시죠 저도 굴 좋아하는데 <laughs> the, the oysters were curious too 자그 굴들도 호기심을 가졌었어, 궁금했었어. 역시 want they? 그렇지 않아? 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뒤에 want they는 부가 의문문이라고 해서 그렇지 않아 하고 상대방에게 뭔가 확인하면서 다시 물어보는 문장에서 이런 표현했어요. 우리끼리 말할 때도 너 그거 어제 했잖아. 그렇지? 하고 한번 더 물어보는 거 있잖아요. 그게 한 부가 의문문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the oyster, oysters were curious to want they? 하고 자기들끼리 이제 앨리스 들으라고 속닥속닥 하는 거죠 and you remember what happened to them? Hey, yeah. and you remember what happened to them? you remember 기억하니 what happened to them? 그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니? poor things, 불쌍한 것들 하면서 막 갑자기 우는 거예요. 자, 앨리스의 이목을 끄는데 성공했어요. 아, 이 표정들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 <laughs> 때려주고 싶어. Why? 그 앨리스가 가다가 이제 멈춰 섰죠. What did happen to the oysters? 자, 굴들한테 무슨 일이 일어났는데? 하고 앨리스가 이제 궁금증을 못 참고 와서 물어보는 거예요. Oh, you wouldn't be interested. 너는 interested. 관심 있는 이런 뜻이잖아요. 너 관심도 없잖아. Wouldn't. Wouldn't죠. But I am. 아니야. 나 생겼어. 관심이. Oh, no. You're in much too much of a hurry. 자, 여기서 in a hurry. 여기 떨어져 있지만, in a hurry가 서두르는 바쁜 이런 뜻이야 너 바쁘잖아 여기서 much too much는 많이 much too much가 많이예요 much too much in a hurry 너 엄청 엄청 많이 바쁘잖아 Perhaps I could spare a little time. 어, 아마도 나는 a little time. 약간의 시간을 spare 낼수 있을 것 같아. 시간을 할애할 수 있을 것같다 It is spare가 시간을 할애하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걸려든 거죠. 이 쌍둥이 형제 계략에. 그래서 앨리스가 가다가 멈춰섰어요. 예, 그넋 된다고. 그 누가 캔의 과거형이죠? 된다고 왜? Well! 하면서 앉혀버리죠? 그러면서 자 내용이 끝이 났네요. 오늘은 어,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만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설명 재밌게 들으셨나 모르겠어요. 어, 한주한주 한주 정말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아요. 벌써 이제 6월달이 다 됐잖아요. 그죠? 벌써 제가 일곱 번째 시간에 같이 했고요. 중간에 뭐한 번씩 정도 빠지는 날도 있었고 했는데, 이렇게 다가면 이제 금방 열 번째 시간이 오겠죠? 그렇게, 그렇게 하다 보면 또 끝이 나는 날이 올 거예요. 그죠? 올해가 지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책 끝까지 다 끝내면. 그래도 그때까지 묵묵하게, 묵묵하게 끝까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 음. 제가 하는 수업 외에 혹시 추가로 어, 나는 영어 공부를 조금 더 해보고 싶으세요. 선생님이 혹시 괜찮은 뭐 사이트나 책이나 그런 거 있으면 좀 추천 좀 해주세요. 뭐 그런 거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또 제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유튜버나 아니면 뭐 사이트나 책이나 뭐 생각을 해서 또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그것도 참 좋겠죠. <laughs> 아무튼 일주일 동안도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요, 재밌게 앨리스랑 영어 공부하시고 날씨 조금 덥더라도 오히려 이럴 때 집에서 에어컨 시원하게 틀어놓고 공부하시면 그것도 재밌잖아요, 그죠 오히려 저는 이런 더운 날씨에는 안 나가고 그냥 집에서 커피 마시면서 책이나 보고 이런 것도 전 좋더라고요. 일주일 동안 재밌게 보내시고, 저희 다음 주에도 앨리스랑 재밌게 만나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